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문법 3,000제 플러스 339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형별 문제 41-2-3 문제입니다. 1796번 문제, 중앙대학교 문제고요. 아, 여기도 뭐 설명할 게 많아서 이 한 문제로만 나옵니다. The EU now has as much as 이거 틀렸죠. As much as 20 official languages가 지금은 가산명사로 쓰였잖아요. 그럼 요게 much로 쓰이면 안 되고 당연히 many로 쓰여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답이에요. 그럼 마저 읽어볼까요? 일단 including은 이미 전치사로 쓰이고 있죠. 중요한 국제적인 언어 such as French 불어나 독일어나 English and Spanish 스페인어와 같은 국제적인 중요한 국제 언어뿐만 아니라 as well as lesser known less를 쓸 수도 있는데 어떤 규모가 더 조그마다 이럴 뜻일 때, 작은 것이라는 뜻일 때는 less known보다는 lesser known을 훨씬 더 많이 씁니다. Such as Estonian 에스토니아어와 Maltese 몰타 언어와 Slovenian 슬로베니아어 이건 틀린 게 없다 이렇게 된 거죠. 아, 답은 뭐 A번이 되겠죠. Much가 many로 바뀌어줘야 되는 거죠. 다만 이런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비교가 나왔을 때 SS가 나오면 두 개의 절로 나눠서 분석을 했잖아요. 그런 것을 절비교라고 하는 데 비해서 이런 것은 절비교가 아니고 비절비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비절비교로 20 official language가 많음을 강조하는 것인데 가산명사이니까 many를 써야 돼요. Less를 더 많이 쓰는 거죠. Less보다는. 자, 그럼 비절 비교라는 게 뭔지 알아보죠. 아, Tom drinks as many bottles of milk a day as Tom. 이렇게 쓰면 탐은 잔에 비해서 뭐 하면 되는 거죠? 하루에 같은 병수의 우유를 마신다. 이런 뜻이에요. 요거는 as 앞에 것을 y로 바꾸고 y bottles of milk a day죠. John drinks x bottles of milk a day죠. 여기서 이게 여기에 x와 y가 있으니까 이게 같으니까 요 x는 뭐로 바뀌는 거고 s로 바뀌는 거고요. 예. 그리고 여기 뭐에 뭐 여기는 뭐가 되는 거죠? 예. 여기는 y는 as many로 바뀌는 거죠. As many bottles of milk a day. 그 다음에 뒤에는 다 똑같은 거니까 예.
John drinks X bottles 같은 거 다 빼고 여기 X는 올라와서 S가 되고 John만 남긴 거죠. 이처럼 두 개의 절로 나누어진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경우의 비교를 다루어 갖고 두 개의 절로 분석이 된다는 점에서 이런 것을 절비교라고 해요. 그런데 Tom drinks as many as three bottles of milk a day 이렇게 보면은 Tom은 Y만큼 마시는데 탐은 또 X bottle 마시는데 X가 3인 거예요. 딱 세 병을 마신다는 거죠. 우선 비교의 주절에는 생략된 부분이 있을 수가 없어요. 원래 절 비교에서는 그냥 Y many로 끝나고 있고요. 그 문제가 발생이 되죠. X가 뭐 내려갈 자리에는 원래 없어야 되는데 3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 엉망이 되는 거예요. 절비교로는. 그래서 이 문장은 절비교로는 안 돼요. 그래서 as many as를 빼고 보면 Tom drinks three bottles of milk a day. 하루에 세 병을 마시는 거예요. 비교의 개념은 없고 단순히 수만 나타나고 있는데 이 앞에다 얼마냐 하면 의 뜻으로 as many를 사용하고 뒤에 3만큼을 as3로 붙여서 이 문장으로 바꾼 것이에요. 이처럼 비교의 절을 비교를 두 개의 절을 대상으로 하지 않고 만든 비교라 그리고 이런 걸 비절 비교라 그래요. 물론 비절 비교는 이런 형태의 비절 비교만 있는 거 아니고 뒤에 여러 가지 비절 비교를 뒤에서 또 배워야 됩니다. 이건 가장 기초적인 비절 비교예요. 예. 그래서 Tom drinks as many as three bottles of milk a day가 나오는데 이거를 심층 구조를 파악하게 되면 as many as three를 요것만을 대상으로 분석하는 거예요. Y many x equal as 3 이렇게 되는 거죠. S는 x로, as many는 y로 그리고 many인 거죠. 예, 그리고 해석을 할 때는 언어 외적인 지식이 개입이 돼요. 어떻게 해석하냐는 인간의 상식에 동원되는 거야. 하루 세 병을 마시는 것이 뭐 대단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되면 우유를 세 병, 세 병만큼이라 하고 해석하고 대단한 양이라 생각하면 세 병씩이나 그러는 거죠. 이런 문장은 뭐 하루에 세 병씩이나가 좋겠죠. 어떻게 우유를 세 병이나 마셔요. 아, 한 병만 마시는 게 보통이죠. 두 병, 많아야 두 병이고. Reliable quartz watch, 믿을 수 있는 수정시계는 can cost as little as 이 10달러가 적은 거라는 것을 many는 많다는 뜻이지만 little은 적은 거니까 적다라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as many as가 아니고 as little as를 쓴 거죠. 이건 확실하게 적다는 뜻인 거죠. 예, 겨우 10달러밖에 안 나갈 수 있어. 작다는 느낌을 표시하기 위해서 as little as를 쓰는데 이것보다는 only를 그냥 쓰던가 only $10. 뒤에서 배울 no more than 요것도 절비가 있고 아까 저번에 우리가 no more 양쪽 부정하는 거 있었죠? 그거는 절비교고요. 이거는 비절비교의 no more than이에요. 아직 배우지도 않았어요. The boy earns as much as 2 million 달러는 굉장히 큰 돈이죠. 한 달에 200만 달러를 번다.
씩이나 크다 그러는 거죠. He as many as 20 books every week. 매주 20권이나 책을 읽는다. 대단한 거죠. 책 20권이나 그러는 거죠. He took me as far as 또는 as far as 여기 to를 쓰면 틀리는 거예요. 멀리 시카고까지, 저 멀리 시카고까지 나를 데리고 간 거예요. As 뭐뭐 as가 쓰이면 to는 쓰지 않는 거예요. 그가 나를 시카고까지 데리고 갔다 그러면 he took me to Chicago인데 to 대신에 뭘 쓴 거죠? As far as를 쓴 거예요. 전치사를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원래 그렇죠. 여러분이 as far as가 나온 멀리, as far as 멀리 to Chicago, 시카고까지. 우리말로는 여기 뭐를 넣는다는 거죠. 우리말로는 시카고까지라고 넣는 거예요. 그러나 as far as가 나오면 뭐는 쓰지 않는다. 요 to는 쓰지 않는다는 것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He even went 행위를 하기까지 했다는 거, 뭐 하기까지. 근데 그게 이거죠. Accuse me of betraying. 나를 내가 배신을 했다고 비난하는까지 했다는 거예요. 비난까지 했다는 거죠. They have as much as 요거는 이게 없어도 그만이잖아요. 비절비교의 특징 그게 없어도 문장의 구조에 관계가 없다는 거죠. 그들은 사실상 동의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더 내려가 볼까요? 아, Jack made a little gesture. 약간의 제스처를 했는데 as much as to say 다음과 같이 말하는 듯 했다 이런 거죠. As much as to say, to say 하는 양 했다 이런 거죠. I haven't the nerve. 내가 배짱이 없다고 말하는 듯 했다 이런 거죠. He can not so much as, not so much A as B가 아닙니다. 이거는 not so much as예요. 그냥 그 자신의 이름조차도 쓰지 못한다는 거죠. Not even이나 똑같은 뜻이에요. 이해하시겠죠? 요거는 그냥 so much as 없이 보면 뭐죠? Not even 그냥 쓰면 돼요. Not even 이렇게 쓰는 게 더 흔하죠. Not even. 근데 even 대신에 so much as 쓴 거예요. Not right 그냥 쓰면 되는 거죠. He left without so much as saying goodbye. 작별 인사를 하는 것도 없이. 이거 없어도 되잖아요. 어? 예. 어쨌거나 다만 이럴 때는 뭐죠? 이게 not가 있을 때는 부정이니까 as 쓰지 않고 so로 쓰는 거예요. He is as good as finished. 그럼 이거 없어도 되잖아요. 그는 끝난 거나 다름없다. good이 같다 이 뜻이죠. 이럴 때 예, 끝장난 거나 끝난 거나 다름없다 이렇게 되고 He is as good as dead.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되겠죠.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더 내려가 볼까요? She may have as good as 거의 끝냈을 거야. 끝냈을지도 몰라. 지금쯤은 그림을 거의 마쳤을지도 모른다. He made 10 mistakes as many pages. As many 앞에 10이 나왔으니까 as many as 10 pages. 10은 앞에 10이 있으니까 이때 as As many pages as 10 pages는 안 쓰는 거예요. 음? 그냥 as many 쓰면은 as 10은 쓰지 않고요. 같은 수의 페이지에서 같은 수인 10개의, 그러니까 10개의 실수를 했다. 같은 수의 페이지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3 hours went by like so many minutes. 3시간이 지났다. 마치 같은 수만큼의 분에, 그러니까 3분처럼 이런 거죠. 12 men gathered like 모였다. So many ghosts. 흡사 같은 수의 12명의 유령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Like 다음에도 이 so를 쓰는 거 이게 비사실적인 내용이잖아 이거. 3시간이 어떻게 3분처럼 지나가요? 아, 12명이 모였습니다. 이 사람들이 어떻게 유령이에요? 거의 부정적인 뉘앙스니까 so를 사용하는 거예요. I thought he was being 뭐뭐하게 구는 거죠. Be동사의 진행형이죠. 이기적인 조그마 돼지처럼, 작은 돼지처럼 군다고 생각하고 I told him as many as 같은 수의 단어로 그대로 그게 맡은 거죠. 같은 수니까 그대로죠. In so many as나 in as many as는 글자 그대로 꼭 그대로 이 뜻으로 쓰죠. Here is $50 and I have as much as at home. 집에 같은 만큼 있다 이런 거죠. 뒤에는 as much as $50는 쓰지 않고 as much면 충분한 거예요. I've quarreled with my wife. 아내와 다퉜다. I thought as much 그럴 거라고 생각했지 그런 거죠. As much as는 앞에 있는 거하고 앞에 사람 말 전체를 그냥 as much 그럴 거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무튼 비절 비교의 가장 기초적인 것을 오늘 배워본 겁니다. 앞으로도 여러 가지 비절 비교를 배우게 될 겁니다. 절 비교도 더 배울 게 많고요. 비절 비교도 계속 배우게 됩니다. 이것은 비절 비교의 한 예일 뿐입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